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우후, 우후. 어우, 롤러코스터 타는 거야.
네.
파도 타듯이 타. 누가 가는 거야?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와, 저기 파도 엄청나다. 여기 사는 사람들은 막 저거 맨날 구경하겠네.
응. 아무렇지도 않아. 맨날 보면, 그치, 맨날 보면.
안, 안 오나? 안 오나? 여기 뭐하러 와? <laughs> 그러나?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바다 보러 온다고 막 여기 막 차 타고.
그치. 여기 사람은 사람 구경하러 서울로 가고.
아, 서로 서로 바꿔서. 그래.
그렇지 않을까?
그러네. 선생님 그러시고. 아, 저거.
노래